와, 우리야, 오늘 우리 타는 거 엄청 작은 비행기다, 은호야. 애기 비행기다, 애기 비행기.
봐봐, 은호야, 저기 작은 비행기. 보여?
애기 비행기야.
<laughs> 진짜 작네?
꼬미 비행기네.
<laughs>
음, 누구 가요는 안 돼.
맞아, 두고 가면 안 되지, 당연히.
이거 요지 바이 넣어.
은호. 어, 은호가 넣어.
음, 오늘 딸 뭐뭐. 엄마 있다고. 엄마 그대다 보자.
은호야, 이것만
어디가 떠고.
응, 그치?
엄마 그대다 보자. 어디가 떠고.
맞아.
조용히 해.
어디도 있는데?
저기도 있고, 은호 여기 달려있는데?
응?
<laughs> 어, 여기 달려있네.
어디 달려 있네. 어디, 어디에서 여기도요, 이거 가봐.
어, 맞아.
이거는 빨간 나무가가.
어, 빨간 나무.
빨간 열매나무.
맞아, 빨간 나무야, 뭐. <laughs>
은호.
그래도 어디도 달려 있는데?
오, 많이 달려있네. 은호가 좋아하는 빨간 열매 나무잖아.
어.
<laughs>
그, 어린이집 마뱅이야.
맞아.
음, 음, 어, 엄마, 우리 이거 가져갈까?
그래, 가지고 가자.
아, 은호 여기.
뛰어, 뛰어. <gasps> 우와. 은호 여기 엄청 재밌겠다.
바람 안 불면은 괜찮은데.
어.
이거 어쩔 아니네.
이거 흔들다리야.
어쩔 엄마, 엄마한테 어디 가봐.
알았어.
어? 와!
속기 좀 주세요.
느려. <laughs> 은호 카멜레온 입속으로 나오고 있어.
와!
<laughs>
앞에 있는 노란색 풍선이 초록불 남은 친구들처럼 예쁘고 바른 자세로 이용해주세요.
호이. <laughs>
새끼 진짜. 어떻게 저렇게.
은호야, 어디가? 여긴데? 귤, 어, 정말 귤이다.
저기 갈까?
어, 아니, 우리 동물 먹이 먼저 주고 그 다음에 한라봉 따러 갈 거야? 동물한테 먼저 가자. 토끼다.
또 진짜.
토끼도 있어.
어,
배고파 먹어도.
어, 뺏어 먹었어? 은호가 새로 주자.
응. 아재.
안 돼, 뺏는 거 안 돼.
나도.
엄마는 거기 들어가면 안 된대.
예.
응, 몰라.
어른은 안 된대.
어른은 들어가면 안 돼요 라고 써있어.
어이.
<laughs> 아이, 귀여워.
아이고 예뻐. 이거 좀, 좀 재밌는 거야.
너 다섯 개 따주세요.
어, 엄마, 이거, 이거 어때?
은호야 일로 여기 여기.
아, 안, 안 해봐요.
하나.
아, 이렇게 혼자서
음. 우와.
이거 여기 좋다 은호야. 이거 좋아. 자, 은호 이렇게 이걸 잡고 조심해야 돼.
은호도 하나 골라봐.
이거 날카로우니까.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해. 이렇게. 자,
안쪽으로 와서 소야.
여기다 대고, 여기다 대고, 여기, 여기.
우와.
그 위에 더. 어, 옳지.
은호 잘하겠는데?
아니야, 그 위에. 어, 옳지. 은호야, 여기 여기 줄기 잡 잘 잘라.
은호야, 여기.
어, 잘 잘라봐.
하나, 둘.
아, 은호가 했어.
우와, 은호가 했다.
와, 은호가 했어요. 더 밑에 쪽 잘라, 은호.
어.
두 손으로. 와, <gasps> 은호가 했어.
헉, 우와.
와, 은호, 어, 이제 그만 잘라.
은호 잘했어. 은호 저기 멍멍이 있대. 가볼까?
해저지 멍멍이 너.
멍멍이 여기 사는 멍멍이. 가보자.
엄마, 아직 받아봐.
헉, 향기가 너무 좋네. 은호 향기 맡아봤어?
엄마, 꾹꾹 좀 알아?
꼭꼭 숨어라?
응.
그래.
누가 두해야 돼?
응. 은호 엄마 한번 보고 뿌이 한번 해줘. 엄마 보고.
엄마, 이가 보이나?
<laughs> 에? <laughs> 아직 안 숨었어.
아, 너무 예뻐요.
엄마, 이가 보이나?
숨을래, 아빠.
아자, 아줌마.
응.
좀 맞아?
아.
예.
<laughs>
아디.
은호 못 찾겠는데?
나가보자 이제.
은호 어딨지?
아니, 아니야.
우리 은호 어딨지? 까꾸!
어, 그렇지, 우리가 또.
이은호, 거기 들어가면 안 돼. 왜 그렇게 위험하게 행동해? 계속. 엄마 말도 안 듣고. 어? 수영장 갈 거야? 그래.
그럼 아빠 안아.
엄마가 가자.
아빠가 안아줄게. 아빠한테 안겨.
수영장 가자, 알았지?
수영장 가자.
응. 엄마 손 잡아.
아빠 안아줄게.
가까워.
고요도도 가지고 따따 까따 또 도구
근데 여기가 은호야!
빵!
은호 잡으러 가자. 잡았다! 은호 잡았다!
땅모자.
상어다! 어프 어프! 어프 어프! 어프 어프!
엄마가 땅모야.
따뜻해요?
네.
<laughs> 어, 좋다, 여기.
까짱어요, 요요요,
바닷속 쭈루루루.
쪼요 쪼요 쪼, 쪼 쪼요 쪼요요, 아지장어, 아빠 장어, 장어다.
<laughs> 상어가 나타났다.
아,
다시, 다시. 저, 저기로 가자.
아지, 여기 볼까?
아, 아, 좋아, 좋아.
아, 토마토.
<laughs>
엄마, 가자.
어? 응? 지금 옮겨도 돼? 어, 나 여기 숨게.
아, 아.
여기 숨게, 여기.
<laughs>
<laughs>
아!
아! 은호 여기 있나?
으이!
<laughs> 어?
엄마.
은호야! 온다, 온다, 온다. 은호야! 발, 발, 조막발 보여, 조막발?
다른 친구들 왔어. 친구들 와서. 주먹발.
아! 여기 있었네!
꾸꾸 또 뭐야? 꾸꾸 또 뭐야?
어, 은호 손 어디 갔지? 어? <laughs>
<laughs> 유치주가.
손가락이 쏙 나왔네.
알겠어.
어? 아! <laughs>
알겠어. 나왔네.
어, 이거 뭐야?
그거 소라다. 소라.
또 뭐야?
주워봐. 엄마 보여줄래?
여기 지금 아무도 없어.
어. <laughs>
음, 아빠. 음, 많이
여기는 돌고래 없어. 여기 너무 얕아.
은호야, 돌고래는 깊은 곳에 살지. 은호 돌고래 보고 싶어요?
뭐야? 어디 있는 거 아니야?
맞아, 저기에 있어.
<laughs> 너 이렇게 찍어가지고 미치겠다.
<laughs>
누가 뭐?
이렇게 생겼냐, 진짜.
어디에 있나?
응, 저기 먼 바다에 있대. 우리 배 타고 갈 거야.
좀 멀리 가나 보다.
음,
또 이거 봐.
응,
이야, 이한테 하다니.
맞아.
누구니? 이한테 하다니.
맞아, 돌고래는 그렇게 하잖아.
어, 파도도 좀 너울이 있어갖고 좀 울렁울렁 하실 거예요. 이렇게 멀미하시더라도 오시고 다 있으면 괜찮으니까 우리 화로에 고구마랑 마시멜로 구워 먹는 체험까지 다 즐기고
엄마, 왜 아까?
우와, 고구마 그 종류 정말 많아.
가시고요. 어, 우리 지금 있는 배.
안녕.
<laughs>
어, 빠른데?
너 무서워?
그지? 아까부터 있었잖아.
왔다, 가자.
가자.
아따. 또 아예.
그래, 저기 가보자. 귀여워. <laughs>
고기, 고기. 어디 많아, 고기가.
엄청 많아, 고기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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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엄마, 그때 엄마가 짜장 안 했어. 아빠가 또 짜장 안 해주고, 또 이모가 짜장 안 해주고, 또 할아버지가 안 해주고, 또,
그럼 몇 개야?
또 엄마가 나와볼래?
하나, 둘, 셋, 네 개.
내 받았어.
음.
주요 이렇게 되니 어떻게 될까요?
그럼 네모가 됐네. 엄마가 다시 한번 볼까?
둘,
어, 아빠가 은호한테 사탕을 두 개 주고 엄마가 은호한테 사탕을 하나 줬어. 하나. 그럼 몇 개가 있, 은호한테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세 개. 잘했어요.
짜증, 짜증.
<laughs>
조금 관람차를 타자.
우와, 다 탈 수 있어.
은호야, 우리 관람차 타자. 뽀로로 관람차.
요요.
사랑해, 뽀로로. 뽀로로가 도너츠를 좋아하는구나.
엄마, 또니. 요요, 요요.
크롱. 은호야. 은호야, 재밌었어?
어, 엄마, 엄마.
재밌어? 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도. <laughs> 오, 엄청 재밌다.
빠그 바지. 아빠, 아빠.
이게 뭐냐?
공을 넣는 거야.
엄마, 낚시도 해보자, 낚시.
그 공이 빙글빙글빙글 돌아서 내- 내려가지? 빙글빙글빙글빙글. 빙글빙글빙글빙글. 징어. <laughs> 어?
엄마, 이거 찢어봤어. 야. 우와!
뭐야? 망치상어.
우와!
<laughs>
진짜 봐요.
괜찮아? <laughs> 아팠어? 두근 콩캉콩캉 겁이 덜컥 났어요. 갑자기 동물원이 오싹오싹 무섭게 느껴졌지요. 유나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엄마.
유나가 혼자 동물원에 남겨졌더니 너무 무서워졌대.
네이버 지도 켜야 되겠다. 일단 안 잡히고 있어가지고 지금 어쩌면은 이게 한 번에 나가는 사람들이 많아서.
재밌었어?
다음에 또 만나.
우와, 신기하다, 그치? 이게 살만 바르는 거야.
갈치 머리 부분이랑 내장 부분에 낚싯바늘 있어요. 머리랑 내장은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네.
엄마, 엄마니, 엄마가 도육대 미역 빼줘.
어. 어, <laughs> 알았어, 엄마 빼줄게.
미역.
어, 미역 빼줄게.
어.
표정이.
알았어, 가자, 가자, 가자.
이번 정류장은 무시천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해안동.
은호 괜찮아, 할 수 있어. 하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할 수 있어. 잘 안 돼. 근데 다시 할 수 있어. 일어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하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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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할 수 있어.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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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오! 우와! 은호 엄청 잘해! 우와! 은호 왜 이렇게 잘해? 우와! 우와, 은호 엄청 잘한다!
아이고. <laughs>
와, 엄청 많이 왔어, 은호. 이만큼 왔어.
오.